안녕하세요. 구독, 구독, 구독 꾹꾹, 알림 설정 기본.
아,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곱손 안녕하십니까. 시작. 안녕하십니까. 빨리 박수. 이제 일어서. 우와, 이야, 새우 진짜, 진짜 잘한다. 하이파이. 그렇죠. 오, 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곱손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궁디 흔들어. 야, 잘했어. 육, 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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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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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야! 미사일 발사.
나오게 하면 안 돼. 나오게 하면 안 돼. 들어가고 나가게 하면 안 돼.
오.
빼. 안 돼. 나가게.
오, 잘한다.
이,
야. 다시 한번 와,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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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이야, 잘했어. 칭찬해주세요, 사장님. 다음 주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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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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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또 가려면 다칠 수도 있어. 그냥 천천히 가, 천천히. 어, 자, 준비. 이거 먼저 가서 딱 먼저 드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알겠죠? 시. 준비, 시작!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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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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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 안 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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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이팅, 화이팅, 영차, 영차, 영차.
일, 셋! 준비됐어? 예, 뿅! 다시 한번. 헷, 컷! 뭐야? 왜 이렇게 잘하는 친구야, 너? 헷, 컷! 뛰어, 뛰어, 뛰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날려버려, 관장님 뒤로. 다시 한번. 헷, 컷! 좀만 더 크게 날아가겠다. 다시 한번. 시작! 시작! 좋아! 아우! 아하! 아하! 아! 예! 근데 시간이 다 됐어. 내일 또 하자. 알겠지? 내일 또 하자. 알겠지? 하이파이. 자, 자, 전체. 태권도장에 처음 왔는데도 불구하고 어, 새로운 친구들 되게 잘한 것 같아. 그치? 잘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오늘 재밌었습니까? 얼마큼 재밌었습니까? 많이 재밌었어요? 내일 또 놀러 오고 싶어요? 꼭 놀러 오세요. 알겠죠? 어, 하이파이. 자, 오늘 재밌었습니까? 내일 또 놀러 오세요. 하이파이. 하이파이. 아.